여기 한국의 식당 안에서 남자가 당황한 표정으로 두리번거리고 있습니다. 표정을 보니 굉장히 난감한 상황 같은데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당황했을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에서 살고 있는 리처드입니다. 저와 아내 사이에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딸 케이트가 있어요. 제 직업은 셰프입니다. 저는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 학교를 졸업하였고 런던에 있는 호텔의 총주방장으로 다년간 근무했습니다. 저는 호텔에서 최고의 식재료로 음식을 만들고 자부심을 느끼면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덕분에 돈도 부족함 없이 벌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으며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만든 음식 때문에 불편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호텔 음식은 위생상 하루가 지나면 모두 버리는데 그런 걸 보면 솔직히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겐 필요한 음식일 수 있는데 그냥 버려지는 것도 옳지 못하고 버려진 음식은 곧 쓰레기가 되니 환경적으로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만든 요리가 과연 바른 요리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회의감이 들기 시작하면서 심한 권태를 느꼈습니다. 물론 호텔 업계에서도 호텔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효과는 미미합니다. 저는 식재료의 낭비를 최소화하면서 제가 만든 음식을 정말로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만 제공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하면 환경에도 도움이 되면서 음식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질 것 같아서였습니다. 물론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치뿐만 아니라 수익성도 고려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경과 수익성이라는 조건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특별한 레스토랑을 운영하려고 다방면으로 노력했어요. 식재료의 재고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했고 꼭 필요한 재료만 구입했습니다. 레스토랑 내 과도한 식재료들을 두지 않아도 되었던 이유는 레스토랑을 예약제로 운영하면서 손님들에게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기보다는 스페셜한 메뉴만을 제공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예약제 레스토랑의 장단점은 극명합니다. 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레스토랑에는 장점이 더 많았습니다. 고객의 수요를 예측해서 식자재 관리를 최적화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낭비를 줄이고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고객에게 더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죠. 그렇게 제 레스토랑에서는 맛과 서비스 품질을 유지하여 손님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도록 매순간 최선을 다했어요. 레스토랑을 다녀간 손님들의 긍정적인 리뷰와 평가가 입소문나기 시작했고 일 년치 예약이 꽉 찰 정도로 식당이 정말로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순탄하게 레스토랑을 운영할 수 있어서 기뻤지만 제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만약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이시라면 다 눈치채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딸 케이트 때문이에요. 케이트는 절 닮았는지 무언가를 해야겠다고 결심하면 꼭 이뤄내고 마는 성격이에요. 고집이 정말 세고 주관도 뚜렷해서 하고자 하는 것은 무조건 밀어붙이는 불도저 같은 아이랍니다. 한 번은 고등학생 시절 시험 기간에 친구와 공부를 하다 친구 집에서 잠을 자고 다음날 바로 학교로 시험을 보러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외박은 절대 안 된다며 저와 아내는 무조건 반대했어요. 친구 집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잠은 집에 와서 자야 한다고 말했고 딸의 요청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케이트가 저희의 의견을 수용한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다음날 외박을 반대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적어가지고 왔어요. 딸이 나열해둔 이유를 본 순간 저희는 의견을 굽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듯 케이트는 무조건 쟁취하고 마는 성격이에요. 그런 케이트가 대학에 갈 나이가 되었고 어느 날 갑작스럽게 저희에게 말했어요. 한국 대학에 진학하고 싶다고요. 한국에서 공부하며 학교를 다니고 싶은 마음에 여러 정보들을 알아보았는데 한국 정부에서 외국인 학생들을 초청해 학교를 다니게 해주는 정부 초청 장학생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다고 하네요. 추진력이 남다른 딸은 바로 지원서를 냈는데 그게 덜컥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 가게 되면 한국어는 물론이고 대학교를 마치면 영국으로 돌아와도 되고 또 한국에도 좋은 일자리가 많으니 그곳에서 생활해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케이트의 말에 저희는 정말 놀랐어요. 이런 중대한 사안을 부모와 상의 한 번 안 하고 혼자서 결정하는 경우가 어디에 있냐면서 아내는 딸에게 크게 서운해했습니다. 딸은 큰 기대를 하지 않았고 또 불합격하면 괜한 실망감을 안겨줄 것 같아서 합격하게 되면 말을 하려고 했었다네요. 어찌됐든 간에 딸의 인생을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관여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케이트는 이제 성인이니까요. 후회를 하더라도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이에요. 그것을 케이트도 잘 알고 있어요. 케이트의 한국 유학은 잘된 일이긴 했지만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이 먼 타국에서 몇 년씩이나 살아가야 하는데 걱정이 되지 않는다면 거짓말이겠죠. 겉으로는 딸에게 축하한다며 응원해주곤 했지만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불안감을 떨쳐낼 수는 없었습니다. 케이트가 한국에 가기 전날까지 저는 맛있고 영양 있는 음식들을 직접 요리해서 많이 먹였어요. 딸이 한국으로 가던 날에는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좋은 일로 가는 것이지만 처음으로 저희의 품을 떠났으니까요. 한국에 간 케이트는 자주 전화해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닳고 닳도록 했어요. 그런데 한국이 좋은 나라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딸의 주거 환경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딸은 학교의 기숙사에서 지내고 있었는데 기숙사에서 한 학기를 보내더니 다음 학기부터는 한국인 친구와 함께 살기로 했다는 거예요.
돈을 친구와 합쳐 방을 구했다면서 둘이 살게 돼서 더 좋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면서 반면엔 너무 놀지는 않을까 걱정이 됐습니다. 한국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했던 딸은 친구와 함께 살면서 변하기 시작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케이트는 학교 끝나면 친구들과 시내 구경을 간다고 했어요. 노래방도 가고 사진도 찍으러 간다면서요. 말하진 않았지만 술도 자주 마시는 것 같았습니다. 한 번은 케이트에게서 영상전화가 왔는데 밤에 축제하는 걸 보여주길래 학교 축제 중인 것이냐고 물었어요. 케이트는 축제가 아니고 그냥 한국의 밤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밤은 낮보다 반짝인다나 뭐라나. 저는 어서 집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꽤 늦은 시간이었거든요. 그 이후로 케이트는 종종 같은 시간에 전화를 많이 했어요. 그만큼 늦은 밤에도 돌아다녔다는 거죠. 케이트에게 전화가 온 날에는 케이트가 혹시나 사건에 휘말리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 잠을 거의 이루지 못했어요. 그런 날에는 한국에서 일어난 범죄들을 검색했고 아니나 다를까 폭행 사건들이 있었다는 기사가 보였습니다. 어떤 뉴스는 대낮에도 사건 사고가 일어났더라고요. 한국은 총만 안 들었다 뿐이지 역시 불안한 나라였습니다. 그동안 케이트를 믿어왔기에 최소한의 관여만 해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못 봐주게 될 지경까지 왔다고 생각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밤 늦게까지 놀기만 하는 딸이 한국에 계속 있어야 하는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하나밖에 없는 딸 케이트의 안전이 걱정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저희 부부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고 케이트를 데리러 한국에 갔어요. 저희가 단순히 여행을 온 줄만 알고 신이 난 케이트는 공항에 마중 나와 밝은 모습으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는 딸의 얼굴은 맑고 생기가 가득했습니다. 술을 자주 먹는 것 같았는데도 피곤해 보이거나 하는 모습이 없었어요. 케이트와 함께 택시를 타고 서울에 있는 호텔로 이동했어요. 택시에서 창밖을 보는데 분명 밤인데도 휘황찬란한 불빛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까만 서울의 보석을 부어놓은 듯한 화려함이 대단했어요. 창문을 살짝 열었는데 시원한 밤 공기가 장시간 비행의 피로를 풀어주는 듯 했습니다. 숙소에서 짐을 풀고 나니 밤 열 시가 다 된 시간에 갑자기 배고픔이 밀려왔어요. 케이트는 배고프지 않냐면서 밖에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딸의 제안에 한국의 밤 분위기도 볼 겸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길거리를 보고 가장 놀랐던 건 휴대폰을 보며 걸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낯선 사람이 핸드폰을 채갈까봐 제가 다 걱정이 되던데 한국인들은 그런 것에 전혀 개의치 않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밤길에 횡단보도를 혼자서 건너는 여성은 어떻고요. 그 모습에 놀란 저희는 한국의 밤거리는 원래 이렇냐고 물었어요. 딸은 도시 번화가의 대부분이 이렇고 후미진 골목에도 가로등이 많고 밝아서 한국인들은 밤에도 자유롭게 다닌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많아서 한국의 밤거리가 다른 나라보다 특히 더 안전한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한국의 밤거리를 직접 걸어보니 이렇게 밝고 씨씨티비가 많은 곳에 범죄가 일어나기는 쉽지 않겠다는 생각에 불안감이 해소되었습니다. 인터넷 뉴스 기사에서 접한 한국과는 다른 모습이었어요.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었거든요. 한국의 밤거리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너무나 활기차 보였습니다. 술을 마신 사람도 있었지만 위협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았어요. 저와 같이 외국인으로 보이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이곳에서 어울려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거리는 많은 손길이 닿아 있는 것 같았습니다. 거리 곳곳에 수많은 가로수와 세련된 건물의 조화로움이 인상적이었어요. 정갈하게 깔린 보도블럭으로 도시 전체가 정돈되어 보였고 횡단보도 바닥에는 엘이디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휴대폰을 보느라 땅만 걷다가도 그 불빛을 보고 걸음을 멈출 수가 있겠더라고요. 게다가 온도, 습도, 미세먼지 농도를 알려주는 전광판을 봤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늦은 밤인데도 불구하고 어디를 가도 문 열린 음식점이 즐비하고 게다가 편의점 문 밖에는 다양한 상품들을 진열해 놓고 팔고 있어서 물건을 지키는 사람 없이 저렇게 놔두면 누가 훔쳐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일들이 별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놀라움의 연속인 한국의 밤거리였습니다. 그리고 들었던 생각이 한국에 있는 케이트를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거였습니다. 한참을 걷던 중 딸은 한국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을 소개해주겠다면서 어느 한 식당에 저희를 데려갔어요. 딸은 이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며칠을 연속으로 계속 먹었다고 했어요. 딸이 그토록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무엇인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나름 인정받은 셰프인 제가 만든 음식도 그렇게 극찬해준 적은 없었거든요. 이내 주문한 음식이 나왔는데 모습을 보니 정말 실망스러웠어요. 몸에도 좋지 않은 가공식품인 스팸에 육수만 부은 게 다였어요. 음식에 대한 성의라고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영국에서 스팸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고기 정도로 취급받아요. 어렸을 때 먹어본 적은 있지만 맛이 별로여서 그 이후로는 먹지 않았어요. 스팸 주변으로 끈적한 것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모습이 아주 기괴하거든요. 실망스러운 저의 표정이 티가 났는지 딸은 먹어보고 평가하라며 자신만만해 하더라고요. 그 음식은 바로 부대찌개였습니다. 과거에 한국전쟁 당시 한국 군인들이 미군들은 먹지 않는 깡통햄을 가지고 찌개를 끓인 것이 지금까지도 이어지면서 한국에서는 부대찌개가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까지도 잘 팔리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딸의 적극 추천에 저는 마음을 열고 부대찌개를 맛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웠어요. 겉으로 보기엔 특별한 재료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었고 심지어 같이 있으면 안 될 식재료들이 모여 있었는데 함께 끓여서 먹으니 굉장히 조화로운 맛이 났어요. 심지어 스팸의 식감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맛과는 전혀 달랐고 정말 색다른 스팸 요리였으니까요. 도대체 어디서 그런 놀라운 맛이 나오는지 한참을 생각해 봤어요. 셰프인 제가 그것을 유추하지 못한다는 것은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부대찌개의 맛은 마카로니의 치즈맛과 매콤한 양념맛, 그리고 스팸의 지방과 짠맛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는 것을 알아챘어요. 이외에 라면, 당면, 두부, 떡들은 모두 식감이 달라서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날 부대찌개는 제가 먹은 최고의 음식 중에 하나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제가 셰프로서 깨달은 것은 꼭 최고의 식재료로 만들어야 최고의 요리가 나오는 것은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딸이 걱정되어 방문한 한국에서 저는 새로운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향후 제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으로 유학간 딸이 걱정되어 방문한 한국에서 안전한 밤거리에 놀라고 가공식품으로 만든 음식이라며 무시하던 부대찌개를 먹고 감탄한 영국 셰프 아빠의 재미있는 사연이었네요. 리처드 씨의 가족에게 언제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욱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